하나님 말씀 오늘 화요일 일월 십오일 에발산에 쌓은 제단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일월 십오일 저희 교회는 일월부터 큐티인으로 교재를 가지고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팔 장 삼십 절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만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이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않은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자, 어, 아이성의 전투에서 어, 아이성의 전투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첫 번째 드렸던 것은 삼십 절에서 이제 삼십일 절처럼 예배와, 예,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에발산의 한 제단이라는 것은 세금, 이 세금이라는 것은 어, 여기 말하는 그리심산과 그리고 에발산 중간에 있는 그 지대를 말하는데 그 세금 베델 근처 산을 말하는 것이죠. 베델 근처. 이 베델은 어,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그런 곳이었죠. 그러니까 에발산의 한 제단에 이렇게 제단을 쌓았다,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제단을 쌓았는데 특별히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 새 돌이 나옵니다. 새 돌, 새 돌로 쌓았습니다. 쇠붙이를 사용한 이방 제단과 구분되어서 여기서 보면 이 새 돌이라는 것은 외형적이고 인위적인 요소가 전혀 없는 그런 곳에 마음을 이렇게 빼앗기지 아니하고 자연 그대로 있는 돌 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 제단 위에 다시 말하면 순전한 마음으로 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여기 여호와께 번제물, 특별히 번제물, 번제물은 어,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을 말합니다. 속죄와 함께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 누구로 인해서 이 승리를 얻었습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으로부터 승리를 얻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복병을 두어서 승리를 얻었습니까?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향한 헌신된 마음을 드리는 것이고, 여기 화목제물, 화목제물은 바로 감사, 자원하는 그런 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헌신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며, 이제 뒤에 보면 율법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적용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승리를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함을 주실 때, 하나님께 우리의 삶 속에서 귀한 것들을 선물로 드릴 때, 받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드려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 예, 이 예배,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하나님께 예배드릴 그 속에 우리의 승리들이 보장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병을 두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전략, 지혜, 은혜를 주신 것처럼 우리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은혜, 승리의 소식들을, 귀한 지혜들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적용, 우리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보여주는 그 예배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들고 하나님 앞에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말씀, 율법 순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늘 이야기했듯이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말씀을 믿고 선포하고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특별히 삼십삼 절에 보면 장로, 관리, 재판장, 본토인, 이방인, 제사장들 모두를 다 여기에 모이게 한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삼십오 절에도 보면 온 회중, 여자, 아이들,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모든 사람들이 이 율법의 말씀 앞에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아이성의 첫 번째는 누구로부터 패배했나요? 아간으로부터 패배하지 않아서 한 사람의, 예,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패배한 그러한 어, 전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이 이곳에 모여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절반은 그리심산이다. 절반은 에발산이다. 그리심산은 울창한 숲이 일어 있는 산이었고, 그리고 에발산은 돌밭이었습니다. 원래. 그래서 울창한 숲, 축복의 말씀들이 선포가 되어지고 또 때로는 저주의 말씀, 이 말씀들이 선포되어졌는데, 여기 보면 특별히 삼십사 절에 율법책에 기록된, 기록된 모든 것, 축복의 말씀도 있죠. 저주의 말씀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도 보면 끝자락에 보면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말씀, 일부 말씀이 아니라 내가 듣고 싶은 그런 말, 말씀 듣고 싫어하는 말씀은 듣지 않고 이런 것이 아니라 모든 말씀, 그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이죠. 축복만, 축복의 말씀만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저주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런 모든 말씀, 축복과 저주의 말씀들을 이들이 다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배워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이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중심에 서 있어야 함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언제든지 아무리 상황이 바뀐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패배를 가져왔듯이 누구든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말씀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중심에 두고 그 말씀 앞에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계획, 자신의 혈기, 자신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를 주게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구약에서는 율법은 어떻게 합니까? 율법이 순종해야만 이 율법의 그 전쟁에 승리했는데, 신약에 와서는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의인이 되었고, 이제 우리가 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회개하고 십자가를 다시 붙잡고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마음을 씻고 또다시 일어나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의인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진리의 말씀, 진리의 성령님. 오늘도 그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셔서 끊임없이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죄에 대한 생각들로 나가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자극시키고 우리를 교훈하고 우리를 끊임없이 진리의 길로 인도하도록 힘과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를 튼튼히 붙잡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귀한 말씀들, 성경의 말씀들이 내 삶 가운데 순종으로 열매 맺도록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예배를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 아버지 예배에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선포되시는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붙잡고 순종하는, 승리하는 우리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우리 선교사님들, 이 나라의 민족과 북한 땅과 스코틀랜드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